안녕하세요. 공부하는 법돌이입니다. 23년 경찰승진 형법 문제 3번 기출 지문 OX입니다. 지문당 풀이 시간은 3초입니다. 1번 지문입니다. 명예훼손죄의 구성요건이 결과 발생을 요구하는 침해범의 형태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적시된 사실로 인하여 특정인의 사회적 평가를 침해할 위험만으로는 부족하고 침해의 결과 발생이 필요하다. 정답은 X입니다. 대법원은 추상적 위험범으로서 명예훼손죄는 개인의 명예에 대한 사회적 평가를 진의에 관계없이 보호함을 목적으로 하고 적시된 사실이 특정인의 사회적 평가를 침해할 가능성이 있을 정도로 구체성을 띠어야 하나 침해할 위험이 발생한 것으로 족하고 침해의 결과를 요구하지 않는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틀린 지문입니다. 2번 지문입니다. 일반 교통방해죄는 구체적 위험범이므로 교통방해 결과가 현실적으로 발생하여야 하며 교통방해 행위로 인하여 교통이 현저히 곤란한 상태가 발생하면 미수가 된다. 정답은 X입니다. 대법원은 일반 교통방해죄는 이른바 추상적 위험범으로서 교통이 불가능하거나 또는 현저히 곤란한 상태가 발생하면 바로 기수가 되고 교통방해 결과가 현실적으로 발생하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틀린 지문입니다. 3번 지문입니다. 구국가공무원법 제84조 제65조 제1항에서 규정하는 공무원이 정당, 그 밖의 정치단체에 가입한 죄는 공무원이 정당 등에 가입함으로써 즉시 성립하고 그와 동시에 완성되는 즉시범이므로 그 범죄 성립과 동시에 공소시효가 진행한다. 정답은 O입니다. 대법원은 구국가공무원법 제84조 제65조 제1항에서 규정하는 공무원이 정당, 그 밖의 정치단체에 가입한 죄는 공무원이나 사립학교의 교원 등이 정당 등에 가입함으로써 즉시 성립하고 그와 동시에 완성되는 즉시범이므로 그 범죄 성립과 동시에 공소시효가 진행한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옳은 지문입니다. 4번 지문입니다. 체포죄는 즉시범으로서 반드시 체포의 행위에 확실히 사람의 신체의 자유를 구속한다고 인정할 수 있을 정도의 시간적 계속성이 있을 필요는 없다. 정답은 X입니다. 대법원은 체포죄는 계속범으로서 체포의 행위에 확실히 사람의 신체의 자유를 구속한다고 인정할 수 있을 정도의 시간적 계속이 있어야 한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틀린 지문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공부하는 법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